어떻게 김정민 차를 얘기하면 뭐 이런 것들이 좀 왔다고.
이베리코 고기 사준다 그래서 왔는데 이베코 오육공.
Devil in a red dress. Call nine one one, I'm a killer. You know I hate to confess. Bang, bang, got my hand on the trigger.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또 오늘도 반가운 얼굴도 또 한 번만 간단하게 또 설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카링티비 정욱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아나TV 이아나입니다. 오늘 쉬는 날인데 불렀어요.
<laughs> 야, 근데 그건 변명하면은 사실
정말 악, 악독하네요. 네.
네네.
저도 원래 오늘 쉬는 날인데 우리 카링티비 정욱진 대표님이 꼭 주말에 많이 촬영하세요.
네네네. 아,
네.
그 이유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네네. 지금 여기가 되게 한가하잖아요. 여기가 의항 아이씨디라는 내륙 컨테이너 기지입니다.
어,
어, 여기 되게 신기해.
근데 네, 그렇죠.
컨테이너가 막 있어.
엄청 많죠. 근데 여기가 평일에는 촬영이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트럭커분들이 주말에만 쉬잖아요.
그죠,
아.
평일에 일하시는데 촬영하자 그러면 어떤 분이 하시겠어요?
그죠.
<laughs> 쌍욕 먹죠.
그렇죠. 그냥 안 맞으면 다행이죠.
예. 그렇죠.
안 맞으면 다행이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주말에 주로 촬영을 하는데 오늘 또 이곳이 멋지고 아름답고 또
네.
응.
마침 또 트럭 세 대가 또 섭외가 되는 바람에 우파님을 또 한번 제가 또 초청을 했고
음.
아, 오늘 컨셉은 어떤 차인가요?
아나님도 한번 초청을 했습니다.
뒤에 지금 세대가 엄청난 차가
네, 세대가 있어요.
네네네.
있는데 어떤 차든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뭐 아나님 딱 봐도 좀 감이 오지 않으세요? 한번 맞춰보세요. 어떤 차가 세 대인 것 같으세요?
딱 봐도 이게 시간 순서대로 서 있는 느낌이 딱 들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뭔가 시간의 역사의 뭔가
아,
음, 음.
어, 타임라인 같은 느낌이 드시죠? 우파님도 감 그렇게 오시지 않나요? 잘, 뭐 늘 새 거만 보니까 뭐.
저야, 네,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보통 연식이 많이, 그러니까 좀 오래될수록 약간
그렇죠.
네.
이런 특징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네네.
어,
것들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네네.
저는 하나 알아요.
어?
그러니까 이 옆에를 보면은요, 이 휠에 볼트 있잖아요.
뭐요? 네, 옆에 가보죠.
옆에 어, 휠 볼트. 네.
이게 개수가 연식이 오래됐을수록 좀 적고요.
네네. 적고 몇 개일 것 같고.
최근 거는 되게 많아졌어요.
지금 이게 팔 홀이거든요.
네.
최근 거는 몇 홀일 것 같으세요?
십이 홀인가 뭐 그 정도 되지 않아요?
십 홀.
십 홀?
맞습니다.
네, 되게 많아지더라고요.
정답입니다. 네, 이하나님 정답이세요. 십 홀.
안전 때문에 점점 늘어난다고.
맞습니다. 빙고!
어,
음.
건설업?
아버지 건설업.
아버지 건설업.
어, 진짜 대단. 그 다음에 그러면은 또 바뀐 게 또 있나요?
<laughs>
뒤에는 이게 뭐죠? 이만한 게?
또 이런 게 디피에프인데요.
네.
음.
그러니까 또 바뀐 게 어제 우리가, 우리 지난번에, 우리
네.
아, 지난번에 틀렸던?
지난번에 탔던 엑시언트.
네.
아죠?
예, 그거는 보면 요소수가 들어갔잖아요. 그때, 예, 예.
네, 파란색 요소수통이 있었어요.
근데 요 차량부터는 이제 유로 파이브 모델이고 유로 파이브 이전 모델이 그럴 때는 이제 요소수가 안 들어가죠.
음, 음.
예.
환경 규제에 대한 그런 개념이 없는.
맞죠.
없었던.
어.
예.
아, 또 궁금한 게 있어요. 시간 오래된 좀 약간 연식이 있는 차들은 수동차가 많잖아요. 그럼 이 차도
네네.
음.
설마 수동인가요?
제트에프 싸대기 미션이라고 하죠. 예, 예, 예.
제트에프 싸대기 미션 도대체 뭐죠? 뭐 아세요?
뭐야? <laughs> 싸대기 미션?
그러니까 어, 이런 그 상용차계에서는 제트에프 싸대기 미션이 뭐
그럼 연비는 얘가 얼마나 나올까요?
연비는 제가 운전을 안 해봐서 정확히 모르겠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수동차가 되려 연비가 안 좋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장거리를 뛰시는 분들은 오토가 더 낫다라고 하시고요.
아,
그래서 예, 그러니까 최근에 승용차도 점점 점점 연비가 좀 좋아지잖아요.
편하고 또. 그쵸?
음. 그러니까 트럭도 좀 그렇지 않나. 아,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 다음 연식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징 같은 것도 있나요? 만약에 넘어가기 전에?
아, 뭐 특, 특징은 없고 그냥 다음 연식으로 가고.
가죠?
네. 우바님 지난번에 우리 알 칠삼구 겁나 높은 트럭 촬영했죠.
아, 봤죠. 뭐 내 거 한, 그럼요.
네, 그 파란색 그거 네이비. 그때 지금 현존에는 그 차량이 가장 high-end flagship 모델이었으면 이천육 년 당시에는 이 친구가 가장 높은 알탑이었어요.
와, 얘가요?
알. 네.
오.
가장 높은.
가장 높고 가장 럭셔리한. 그래서 옆에 스티커가 스카니아에서 어떤 스티커를 붙여놨냐면
와. 네.
네.
King of the Road.
아,
아.
내가 공도의 왕이다.
최고다.
그때 당시에만 해도.
자부심이네.
예.
이런 게 있구나.
그래서 그, 그 차량과 많이 차이 나죠. 예, 이천육 년도에는 이것만 있어도.
그죠. 근데 잠깐 생각해보면 이천육 년도 이 정도 포스면 정말 엄청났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요 옆에는 그러면 이제 최신이죠, 이제.
자, 요거는 이제 우리 또 최신 모델이 나오는.
이게 바로 이베코.
근데 여기 이백 호 모델은 우파님도 처음 보실 거예요.
네, 전 이백 호면은 백 호가 이백 마리 있는 줄 알고.
아!
아.
아! 저는 이베리코 고기 사준다고.
아. 아, 같이 방송 못 하겠네, 진짜.
아, 진짜 이거 촬영하고 쉽지 않다. 이제 이 최신형이잖아요.
아, 최신형이죠.
네. 어떤 기능들, 이전에 이천이 년, 이천육 년식에 볼 수 없었던 어떤 부분들이 달라졌는지 이 시대의 흐름 한번 다 보시잖아요.
네. 일단 미션이 자동 미션이 들어왔어요, 이제.
그죠? 이제 이제 자동이겠잖아요.
이제 클러치가 없어요. 네, 이제 클러치가 없습니다, 이제.
그리고 또 뭐가 들어있을까요?
예. 일단은 뭐 무시동 에어컨, 히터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긴 이제 에어컨까지.
예. 네네네네. 아, 그리고 요 중간급에서 제가 깜빡하고 얘기를 안 하겠는데, 저 중간급부터 이제 보조 제동 장치들이 들어갑니다.
네.
리타더라고.
아,
예, 발로 밟지 안 발, 발로 안 발, 핸들 옆에 제가 그때 엑시언트 할 때, 예.
이게 핸들 옆에 이렇게 브레이크로 잡는 거. 네.
그래서 이제 보조 제동 장치가 요번 중간대부터 들어오고.
안전장치도 많이 들어가고 편의 기능도 많이 들어가고, 얘는 또 그럼 얘에 비해서, 근데 잠깐만요.
그렇죠. 예, 예.
시-, 좀 넘어가기 전에 거기 왜 가신 거예요?
네. 아니, 그 제가 엑시언트를 촬영할 때는 여기 주행보조장치라고 그래가지고 왜 차선 이탈이라든가 이런 거
네. 그죠.
네네네.
레이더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얘도 그게 들어왔나 한번 봤는데 아직까지는 없는 것
네네네네. 네네네.
그
같아요.
네.
이천칠 년도에
어.
이천칠 년도부터 신차에 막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들어가나 봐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부터
어.
네.
들어가고 얘는 없네요.
네네. 그러네요.
아.
네. 어, 정확하게 보시네요.
어. 그래서 그거 보러 갔다 왔어요.
어, 레이더를 찾는 여자군요.
그러니까 이천이 년도에는 편의 기능과 이런 건
레이더 찾으러 갔다 왔어요.
네네.
아무것도 없고, 이천육 년도부터는 이제
음.
네네.
약간 세미 오토, 게다가 이제 무시동 히터.
그렇죠. 무시동 히터까지만.
아.
아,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깜빡했는데요.
<laughs> 네.
네.
저기 제, 저, 제일 첫 번째 보이는 차량은 리프 스프링, 판 스프링이라고 하죠.
아, 승차감도.
네, 근데
아.
아.
여기 중간대부터 이제 에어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트러커가 되려면 뭐부터 해야 되나요? 면허인가요?
면허.
어, 제가 저 면허를 알아보니까 조금 뭐 일종이 없으면 아예 대형 면허 못 딴다고.
네, 면허. 음. 아니요, 아니요.
면허 따는 과정이 어떻게 돼요?
음, 일종 보통 일 년 이후에 대형 몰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적어도 마찬가지예요.
네. 아.
아, 저거는 그냥도 딸 수가 있어요.
음. 대형이 없어도,
대형 없이도?
딸, 네. 네네.
없어도 일종 보통을 가지고 있으면 일, 일 년이 지나면 자격이 생겨요.
바로 직접 딸 수가 있어요.
아, 일단 일종 보통을 따야 되는구나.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이종 오토를 스물두 번 만에 따지 않았습니까?
네네네. 음. 스물두, 스물두 번이요?
<laughs>
이 정도 일 년 지나면 가능합니다.
아,
도전, 도전하시죠.
아, 이종 오토도?
네, 도전.
아, 이종 오토도 일 년, 카링
도전하셔도 되겠어요.
이 정도 돼요.
오빠, 이종도 일 년 갖고 있으면 된대. 오, 그래요?
도전, 도전.
도전, 저 도전하라고요?
대형 견인, 견인이에요, 이제는.
아, 그러면 지금 어느 분이 저 운전 연수시켜 주실 거죠?
아무래도.
아, 우리 여기, 예.
아, 서로 미루네요.
<laughs>
때 아닌 헬파티예요. 지금 여기는 공도가 아니기 때문에 정원이 넘어선 다섯 명이 지금, 네, 우파님, 그리고 여기 벤츠 트럭 차주님, 어, 벤츠 트럭이 실버스타 스탤론이 상으로 타는 트럭 아닌가?
헬파티라뇨. 아, 네 명입니다.
볼보였나?
맞아요.
네, 그리고 저희 회장님, <laughs> 카링님, 그리고 저까지 지금 우파님 이거 운전 해본 적은 있어요?
자, 일단. 야, 이 기아 단수 보세요.
아, 몇 단이야 이게 지금?
하나, 둘, 십육 단이에요?
와우.
아, 여기 팔 단인데
네.
십육 단?
이게 이제 하이 로우예요.
이제 머리, 이제
아, 또 이게
아,
머리 멘붕 왔다 이제. <laughs> 드디어.
하이로 오면은 당연히
그러면 딱 일 단에서 일 단 하이가 가고 일 단 로우가 가고 이렇죠?
그렇죠. 그래서 십육 단인데 어, 이제 모든 게 이제
와.
삼 단만 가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출발하면 되는 거죠.
Go. 어, 간다.
사이드 프론만 사이드.
사이드를
아, 사이드. 아, 이거, 이거 땡기면
사이드, 사이드.
누르세요.
된 건가요?
네, 꽁, 어, 됐어요.
아, 됐어요.
나갔죠?
저 앞, 그, 있는 카니발까지만 가겠습니다.
불안해.
아니야, 안에서 한 바퀴 이렇게 돌겠습니다.
네.
아!
네.
간다, 간다.
야, 지금 여러분들,
완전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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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오, 야, 오, 변속했어.
아, 그럼요.
변속했어. 오, 와.
오, 어,
<laughs> 이 꿀렁꿀렁.
야,
운전면 출신입니다.
우와.
진짜 잘 어울려. 야,
아, 너무 가까이 붙였네요.
야, 와,
오, 턴, 턴, 턴.
끝까지 가셔서 좌측으로
네.
아,
야,
변속.
와, 지금 다 놀랬어요.
여기서, 여기서 오 단이죠?
네, 탁 쳐야지요?
아, 여기
아, 그렇죠.
탁! 싸대기, 탁! 그렇지.
그렇죠.
맞나요?
우와.
와, 최고 같아.
와, 여러분.
야,
와.
우파님 처음 아니신가요?
처음이죠, 저.
와, 잘한다.
잘한다.
어, 어,
자, 자 이제 바로 여러분들 추억의 세대를 한번 건너뛰어서 이백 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아, 이백호 갑니까?
네, 이백 호로 한번 가보시죠.
출발! 와, 여러분, 이백호의 실내입니다. 와, 대박.
어, 우리 집에 뭐 하시는 거예요?
저의 탑승객, 우파님 안녕. 오늘 기분 어떠세요?
어, 너무 좋아요.
우파님 일로 오세요. 제가 글로 촬영을 해야 돼서, 예.
아, 네, 아, 네, 그럼 이쪽인가요?
아, 우와.
아,
촬영을 해야 돼서.
여러분, 이백호를 보면요, 실내가 되게 운전자 중심으로 이렇게 싹 감싸줘서 되게 아늑하고, 그리고 엄,
네, 이쪽, 이쪽 뒤로.
엑시언트와의 차이는 어떤 것 같아요?
와, 이 천장 보세요, 천장.
엄청 높다. 어, 천장 엠버 봐.
와.
와, 엑시언트보다 좀 더 예뻐요. 이백호가 확실히 실내가 예쁘네요.
맞춰보세요.
이게 브레이크, 이게 악셀.
네, 두 개예요.
두 명만 만.
어, 클러치가 없나요?
네.
이 차 없죠 이제?
아, 얘는 오토니까.
아, 오토잖아요.
우와.
<laughs>
시동을 걸어볼게요.
키 여기 있죠? 예, 일단만 일단 드세요.
브레이크 밟고, 안 밟고, 일.
아니요, 안 바꿔. 어, 다 떼고. 어.
아, 푸식푸식 소리가 나네요.
네.
아, 이게 다 이제 전멸될 거예요.
네. 바이클 체크 오케이.
예, 저 노란 불 딱, 딱, 오케이.
어, 떴어요. 이제 시동 거나요?
돌리세요.
이야,
이야.
아,
살고 싶다.
거기 창문 좀 한번 올려주시겠습니까?
저 이거 진짜 하고 싶은 거 있었는데 한 번만 할게요.
양쪽 창문만. 양쪽 창문만 한번 올려주시. 아, 어.
<laughs>
이게 되게 하고 싶었거든.
아,
네, 시끄러우니까 창문 좀 올려주세요.
네.
아,
<laughs>
밟으세요. 예, 앞에 보시고.
앞에 보시고, 아, 네, 아, 무섭네요.
어, 천천히,
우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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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폭주 뛰지 말고. 그거
우와!
천천히, 천천히.
아세요?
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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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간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천천히, 천천히. 서서, 서서.
아유, 이거 한 바퀴 돌아봐요. 그럼 한번, 예, 한 바퀴 돌아는
아, 와보세요, 와보세요.
아니, 그거 혹시 아세요?
보는데.
뭐요?
그 아나님이
네.
네.
시승차 박사 전문.
아, 어, 어, 어,
아, 이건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어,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어, 어, 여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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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냐고.
어떻게 돼? 여기서 브레이크 어디까지 가요? 어디 가냐고?
가도 돼.
나 아나님 운전할 때 땀을 너무 흘렸더니, 아우, 아,
진짜 와.
<laughs>
아, 집에 빨리 가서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놀란 같으면 진정이 안 돼.
기, 저는 아직 저도 기박쌤이랑 그렇게 친한데 저 아직 iveco 핸들 아직 못 잡아봤는데, 아, 아,
이게 오... 부럽더라고요, 이거.
아, 네, 와.
그러니까요. 아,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iveco 운전 도로 연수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기가 공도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종 오토 면허로 운전을 해서 지금 세 남자의 땀을 <laughs> 펄펄 흘리게 만들었는데, 제가 진짜 기회가 되면 이건 진짜 배워보고 싶어요.
아, 응, 음,
너무 매력 있는 운전이에요.
그래요. 음,
저희한테 가르쳐달라고는 하지 마시고 딴 데서 배워서 오는 걸로.
네, 그렇죠.
네.
네, 꼭 두 분을 태우고 제가 도로 연수를 하고
아, 아닙니다. 아, 괜찮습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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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싶어요.
괜찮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음, 너무 좋네요. 우리 저희 우리 카링에 또 미모 여성분이 또 출연해 주시고 해가지고 어, 최초입니다.
그러니까요. 최초입니다. 네, 최초입니다.
미모의 여성이요?
네,
네,
어, 미모 여성분.
네, 핸들까지.
미모는 모르겠지만 차에 대한 사랑만큼은
네,
아,
네네,
누구 못지않게 열심히 하니까요.
그래.
오늘 그러니까 차를 만나면 진짜 기분이 좋은 게, 그게 좋아하는 걸 같은 걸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 되게 좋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그래서 오늘 저 너무 반가웠어요. 고맙습니다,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
<laughs>